난 종종 실패하거든. 여러분은 어떤가요? 실패감에 무너지지 않나요? 맹자는 실패한 사람이었습니다. 청춘의 독서에서 유시민 작가의 평가입니다. 맹자는 실패한 정치인이었다. 왕도 정치를 외쳤지만 어느 누구도 그 말을 귀 기울여 듣지 않았습니다. 20년을 떠돌았지만 현실은 전혀 바뀌지 않았고 그의 꿈은 허공에 흩어졌습니다. 하지만 맹자는 무너지지 않았습니다. 조롱을 당해도 좌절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삶도 내가 원하고 의도 내가 원한다. 그러나 둘을 함께 가질 수 없다면 나는 의를 택하겠다. 그는 결과보다 옳음을 택했고 성공보다 도리를 따랐습니다. 누가 알아주지 않아도 하늘이 보고 있다는 믿음 하나로 꿋꿋이 걸었습니다. 그 길이 외롭지 않았을까요? 두렵지 않았을까요? 맹자의 마음 안에는 세 가지 불 꺼지지 않는 등불이 있었습니다. 첫째, 하늘의 도는 언제나 옳다는 확신. 둘째, 사람은 선하다는 희망. 셋째, 나는 떳떳하다는 자기 성찰. 이 등불은 어둠 속에서도 꺼지지 않았고 그를 다시 일으켜 세웠습니다. 신앙의 길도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도 때로 실패할 수 있습니다. 기도해도 변하지 않고 진실했지만 외면당하고 정직했는데 손해를 보기도 합니다. 그럴 때 맹자도 이렇게 살았는데 하는 마음이 생깁니다. 그 자리에 있어도 되는 사람인가? 나는 나의 자리를 지키고 있는가? 내 안의 빛은 아직 살아있는가? 예수님도 세상에 오셨지만 사람들은 그를 거절했습니다. 그분은 완전히 실패하신 듯 보였지만 십자가 위에서 가장 큰 승리를 이루셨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셨죠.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요. 오늘도 묻습니다. 결과가 없어도 내가 옳은 길을 가고 있는가? 비웃음 속에서도 나는 여전히 주님의 사람인가? 만약 그렇다면 당신은 실패한 것이 아닙니다. 당신은 이미 빛을 따라 걷는 중입니다. 오늘의 기도. 주님, 사람들이 실패라 말해도 저는 진리 위에 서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처럼 묵묵히 옳은 길을 걸어가게 하소서. 제 안에 작은 빛이 꺼지지 않게 하소서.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알고 계심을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